서울에 이렇게 큰 한옥마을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북촌, 서촌에 이어 서울에서 세 번째로 큰 한옥단지랍니다.
아, 아주 한옥돌이 제대로 서 있네. 근데 요거는 무슨 문이지?
궁금한 건 못 참는 김영철이 실례 좀 했습니다.
아, 계량기. 요건 또 뭐야? 요거는 새집이구나. 아, 여기 새가 살았나 보다. 밑에 마른 나무 가지들, 이파리들 갖다가 놓은 거 보니까 계량기 틈으로 참새들이 새끼를 여기서 낳았구나.
담벼락 쪽방에 새들어 살던 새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골목이 깨끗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영철 선생님 아니세요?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아니, 동네가 이뻐서 구경 중인데 뭐 어디 가세요?
어머! 저희는 그 거창 돈깨를 할머니께서 보내주셔가지고
오,
예.
외국인 손님 맞이하라고.
<laughs> 아유.
아, 귀한 거 할머니가 보내셨네요.
네.
아, 이 동네까지 오셨구나. 이렇게
<laughs>
<laughs> 너무 신기하다.
골목골목 다니세요.
네네네.
예.
아, 이 동네 사세요?
네, 저희 여기 집 바로 옆인데 한번
예.
여기요?
들어가시겠어요?
예.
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와, 아주 입구에 아주 꽃이 너무 이쁘네. 네? 이게 무슨 꽃이에요?
아스타.
아스타.
예.
아, 너무 이쁘네요.
4개 국화예요. 그러니까, 예.
세상 재밌는 게 집구경인데 모처럼 저랑 한옥 구경 같이 하시죠.
<laughs> 안녕.
아이고.
<laughs> 일로 와, 비 맞는다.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여기는 언제 이사 오셨어요?
저희는 2018년도에 이사. 네.
2018년도.
예.
여기 사시기 전에 어디 사셨어요?
예, 강동구 아파트만 살았어갖고, 예, 예, 예.
아파트에. 너무 좋으시겠다.
예, 네, 그래요.
소원 푸셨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집 안에 있으면은 이 나무 향이 좋겠어요.
예. 네.
그렇죠?
네. 편백나무 향하고 아주, 예, 예.
그러게요. 아.
한옥에 살다 보니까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요.
네.
저런 골동품, 옛날 것들이 좋아지더라고요. 예. <laughs>
한옥 거주 3년차, 집이 바뀌면서 인생이 달라졌답니다.
집주인은 요즘 한옥에 푹 빠져 있습니다. 한옥의 정취는 한껏 살리고 불편한 점은 과감히 개선해 외국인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로 꾸미는 중이죠.
저는 건강이 안 좋아서 이 동네를 오게 됐어요. 북한산 자락 아래, 국립공원 아래 이런 한옥 부지가 없잖아요. 근데 춥지도 않고 겨울에 한 번도 춥지도 않고 사계절을 또 느낄 수 있어서 또 한옥에 창문이 수많은 창문이 있잖아요. 근데 열 때마다 그 연출되는 그 경치들이 와 진짜 살면 살수록 감탄을 자아내게 하거든요.
여기 어때?
간호사였던 딸도 직장 그만두고 한몫 단단히 거둡니다.
여기 딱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어울리는데?
괜찮다, 여기. 괜찮다.
괜찮네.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외국인 맞춤 게스트하우스. 객실에 침대를 들여서 생활 양식을 절충했습니다.
이 한옥을 살면 살수록 더 좋은데 이거를 우리만 공유하기보다는 외국인들도 오면 참 좋겠다. 같이 공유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됐어요.
한옥 게스트하우스 오픈 준비 끝. 이 특별한 한옥 체험엔 집 뒤에 우뚝 솟은 북한산 정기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야, 여기 이렇게 또 조그마한 습지가 조성이 돼 있네. 아,
한옥 단지가 들어서면서 복원된 자연 습지입니다. 산개구리와 맹꽁이까지 여러 생명들의 보금자리인데요.
곤충 호텔? <laughs> 아, 재밌네. 곤충 흔적 찾기, 곤충 소리 찾기. 근데 뭐 곤충이 안 보이네. 아침밥 먹으러 나갔나 본데. <laughs>
외국인은 아까 그 집에 묵고 곤충들은 이 호텔에 묵고. <laughs> 객실은 여러 개인데 투숙객은 안 보입니다. 그러고 보니 골목에 사람도 없다 했더니
여러분들이 계시네.
이 집 대청마루에 다 모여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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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 동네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아니, 저 이게 한옥마을 좀 구경하다가요.
네.
오, 근데 뭐 이렇게.
아, 저희가 같이 이게 좋은 거 있으면 시켜갖고 나눠 먹고 그래요.
아, 그러세요?
네네.
아, 이게 공동 구매하셔가지고.
네네. 혼자 먹기 그래서요.
많죠, 양이, 그죠?
예, 많고 좋은 거를 많이 사면 이게 좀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가격을 깎아가지고.
그렇죠. 아, 이게 달걀도 그렇고, 이건 또 뭐예요?
문경에서 온 오미자인데요. 미리 이렇게 해놓은 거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오, 마늘도 있고.
네. 마늘은요, 부안 마늘 이현이가 가져왔어요. 이현이 집. 부안 사람이에요.
<laughs> 아, 자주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고향이 부안이거든요.
네, 네, 네.
공동 구매를 하시는구나.
네.
아.
동네 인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이 집이 은평 한옥마을 부녀회장 댁입니다. 아파트에서만 살다가 주택살이를 시작하면서 대문도 열고 마음도 활짝 열었답니다.
뭐 어떤 게 좋다 이게 또 먹는 데서 인심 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막 이렇게 가까워지고 서로 이제 뭐 나는 뭐 열무김치를 많이 담았어 하면서 김치 가져오고 이러면서 또 감자랑 또 김치랑도 막 먹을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참 즐거운 것 같아요. 이렇게 서로 나눠 먹고 또 좋은 정보 주고. 이거 문경에서 온 거 알지?
맞들면 가벼워지는 짐의 무게, 나누면 커지는 삶의 재미.
잘 먹을게요, 언니. 고마워.
행복한 늦바람이네요.
안녕. 네.